그동안 학교에서 숙제가 학생들의 성적에 반영되는 비율은 교사에 따라 많게는 30%에서 적게는 0%로 다양했습니다. LA통합교육구 LAUSD는 기준이 없었던 숙제의 성적 반영을 다음 학기부터 10%로 정했습니다. 방과 후 가정에서의 숙제는 학생의 부족한 학업을 보충하고 학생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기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뭐 도움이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숙제를 더 내주고요.
LA통합교육구의 각 학교에 다음 학기부터 숙제의 성적 반영률이 10%로 정해졌지만 각 숙제의 양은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모님도 계속 아이들한테 숙제했니? 숙제도 봐주시고 해서 그 시간이 그냥 예습 복습만 하는 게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될 수 있고 아이에 대해서 알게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들 될 수 있으니까 부모님이 이 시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하시는 게 아이들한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대부분의 일반 교사들은 숙제에 대한 성적 반영률 기준이 자칫 학생들에게 숙제를 소홀하게 인식시켜줄 우려가 있다며 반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숙제를 잘해오는 학생일수록 학업 성적이 뛰어나다는 걸 등한시한 조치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한인 초등학생의 경우 1차로 학교 수업과 2차로 애프터스쿨에서 숙제를 마치고 3차로 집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고 있습니다. 높은 교육열을 보이는 한인 부모들은 바쁜 일상에도 자녀의 교육만큼은 꼼꼼히 살핍니다.
그날 그날 배운 게 어떤 건지 그리고 지금 진도가 어떻게 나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엄마도 알아야 되니까 아이들 homework 있으면은 같이 한번 봐주고 그리고 아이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편이에요.
여름방학 시즌으로 자녀를 위한 학부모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학교 관계자는 한인 부모들이 너무 과목 성적에만 집중하고 있다며 방학 기간을 활용해 성적표에서 자녀의 학교 생활 태도와 학업 능력, 사회성 평가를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la18 primenews 김경일입니다.